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 순서는 Business English 33가가 되겠습니다.
Unit 33.
당장의 회답을
영어 회화 공부는 사원 재교육의 기본입니다.
그 문제를 충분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종전에는 일정한 시간을 내서 별도로 공부를 했는데 이 회사에서는 아침, 점심, 저녁 세 차례 10분씩 이같이 사무실에 그대로 앉아서 영어 회화 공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점심시간인데 이와 같이 많은 사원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Let me think. Think of anyone offhand. There should be somebody we'd like to promote. To take over for him?
모든 샐러리맨이 다 그렇듯이 하루의 대부분을 회사에서 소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따로 시간을 내서 공부를 하려고 해도 잘 지켜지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짧은 시간이지만 이게 틈틈이 시간을 내 갖고 교육 전파를 한다는 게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자신도 상당히 유익하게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